삼십여 년 동안 안과 의료기기 수입업체로서 우리나라 의료계를 선도한 든든한 기업 고려아이텍은 오랜 기간 쌓인 노하우와 기술력을 기반으로 국내 제조 브랜드 아이라이크를 탄생시켰습니다. 백내장은 진행이 깊어질수록 점점 시야가 뿌옇고 어두워져 일상생활이 어려워집니다. 이때 혼탁해진 수정체를 제거하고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는 수술로 백내장을 치료하게 됩니다. 백내장 수술은 혼탁이온 수정체를 제거하고 기존 수정체를 대신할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는 것으로 수술이 마무리됩니다. 어떤 렌즈를 삽입하느냐에 따라 수술 후에 많은 차이가 나타나기 때문에 환자의 눈에 맞는 인공수정체를 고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K-Flex는 한국인 안구 구조에 적합한 인공수정체로 국내 최초 상용화에 성공하였습니다. 다양한 도수의 렌즈 공급으로 보다 정교한 교정을 할 수 있는 K-Flex는 깨끗하고 균질한 표면으로 인공수정체 삽입 후 이물감 없이 잘 적응하게 하여 선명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또한 각종 안질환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자외선을 효과적으로 차단하여 우리 눈을 보호해줍니다. 아이라이크는 진료 및 수술 시 필요한 각종 제품을 국산화하여 국내외 안과 시장 발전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수술 없이 콘택트렌즈 착용만으로 쉽게 노안 교정이 가능한 핀홀 멀티비전을 비롯하여 다양한 기능의 맞춤형 콘택트렌즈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식물성 천연 성분과 히알루론산이 함유된 아이라이크 리드 클리너는 오염물 제거 및 진정, 살균, 보습 효과까지 더해 우리 눈을 건강하게 지켜줍니다. 고려 아이텍의 삼십여 년 노하우가 탄생시킨 브랜드 아이라이크와 더 밝고 선명한 세상을 함께하세요.